우리 묵도하심으로 사랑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하나님, 정말 이 예배를 축복하시고 이 예배가 하나님께 최고의 영광이 될 수 있도록 성삼위 하나님께서 임재하는 예배, 보좌의 축복으로 인도함 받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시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요. 사단 권세 깨뜨리신 주님, 예수님이 제일 좋아요. 랄라 기도하지요, 응답받지요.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랄라 승리했어요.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오늘은 박준선 렘넌트가 기도인데 박준선 렘넌트가 또 오늘 못 나왔어요. 엄마가 시술을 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어떻게 로봇이 수술하는 거, 로봇이 구멍 뚫어서 금요일 날 했어요. 자, 근데 지난주에 한상철 장로님이 했어요. 저기 우리 준선이하고 바꿔서. 그래서 우리가 다 같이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이 하나님의 형상을 누리는 예배가 되게 도와주시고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말씀이 성취되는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고 원네스 속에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는 귀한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말씀이 우리의 영혼 속에 삶 속에 또 뇌 속에 각인되는 시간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가 최고의 영광을 받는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표현준 군이 지금 아픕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지금 안수하셔서 깨끗이 치유함 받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오늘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입니다. 같이 볼까요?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이게 무슨 말이에요? 맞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작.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에요. 자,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약속을 했냐면요. 그렇죠. 우리에게 복의 근원이라고 약속을 했어요. 복의 근원이라고 약속을 했는데 한번 볼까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이렇게 우리에게 언약하셨어요. 언약하셨는데 하나님은 못하시는 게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 아브라함에게 말했던 거, 우리의 그 아브라함의 축복이 우리의 것이잖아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던 그 말한 일을 어떻게 할까요? 시작. 말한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그래서 그 언약을 딱 붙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한 우리에게 하나님이 창세기 18장 19절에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은요. 자, 우리 같이 읽을까요? 우리 가족들에게 말하도록 우리를 택했어요. 우리를 택한 거예요.
그렇죠. 그리스도를 증거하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어요. 우리를 택하셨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어디에 있어요? 우리가 시작. 보좌의 배경 속에 있어요. 우리가 배경 속에, 보좌의 배경 속에 있는 거예요. 보좌에는요, 누가 계시냐면요, 하나님이 계시고요, 그리스도가 계시고요, 성령이 역사하는 것이고요, 사단이 없어요. 여기는 어둠이 없는 것이에요. 보좌에는 어둠이 없고요, 천사들이 있고요, 천군 천사들이 있는 곳이에요. 그 보좌의 배경 속에 우리가 있어요. 그래서요, 내 기준으로 생각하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요, 내 수준으로 생각해도 안 돼요. 자, 우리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시작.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 말씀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요, 우리는요, 세상 배경을 누리며 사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세상 배경이 아니라 시작. 보좌의 축복으로 살아요. 우리는 보좌의 축복으로 살아가는 자예요. 이 보좌의 축복, 어둠이 없는 보좌의 축복으로 우리는 살아가는 건데 어떻게 사냐? 우리의 방법으로 살아가면 되겠어요? 안 돼요. 우리의 방법으로 살아가면 안 돼요. 자, 시작. 시공간 초월로 역사하세요. 시공간 초월로 역사를 하시는데요. 우리가 자, 어떤 걸 우리가 그래서 예배에 성공하는 게 그렇게 해서 중요한 거예요. 예배 때 말씀을 주시는데 시작. 예수가 그리스도예요. 우리에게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계속 각인시키고 있어요. 각인시키고 있는데 이 넓이와 깊이와 높이를 알게 하시면서 인도해 가고 계시는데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축복을 주셨는데 이것이 이런 내용을 말할 수 있어야 되니까. 시작. 대속물이 되어 주셨어요. 예수님이 우리의 대속물이 되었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요, 내가요 죽어야 돼요. 이삭처럼. 봐봐요. 이삭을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피를 흘려서 살을 각을 떠서 하나님께 제단에 올려서 불을 태워야 돼요. 우리가 그래야 우리의 죄가 해결돼요, 여러분. <gasps> 우리가 죽어야 해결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죽지 않고 누가 우리 대신 죽어졌어요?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어주신 거예요. 대신 십자가에서 죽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 대속물이 되어주셨다. 이게 그냥 조금 감사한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감사한 일이죠. 엄청 감사한 거예요. 내가 이 살을 오려내서 하나님한테 불을 태워 내 죄가 해결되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면서 창에 찔리고 피 흘리시고 물을 다 쏟으시고 우리의 죄가 용서됐어요. 자, 그러면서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요. 우리를 사랑하는데 여러분들이 가끔 에이 하나님 막 그러면서 기도 안 할 때 있잖아요. 근데 어때요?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은요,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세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사랑하세요. 우리가 짜 세계복음화 이룰 때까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세요. 자, 그러면서 하나님이 우리 죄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때 예수님 우리 죄 문제를 다 해결해 버렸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믿으면 되는데 이 믿음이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어요. 예수님이 우리의 죄 때문에 돌아가셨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죄인으로 있을 때도 하나님은 우리를 계속 우리를 지키시고 계셨다는 거. 그래서 시작. 우리를 사랑하서 자녀 삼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자고요? 시작. 날마다 감사하며 말하게 해주세요. 뭘 말해요? 예수님이 대속물이 되었다고. 우리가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었냐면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발에 손에 못이 박히고 옆구리에 창에 찔리고 피, 물 다 쏟으셨어요. 그분이 우리 속에 내 대속물이 되어서 내 속에 들어오신 거예요. 내 죄를 다 해결하시고. 그래서 이 축복, 그리스도의 축복이 어디까지 들어가야 돼요? 영혼 속에 들어가야 돼요. 그리스도의 축복이 내 속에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확 열리게 하시는 거예요. 세계가 보여지는 은혜를, 뇌를 딱 열어주시는데 우리의 삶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요. 그리스도의 빛이 나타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시작. 우리는 누굴까요? 시작. 생명의 빛이에요. 우리는 해방의 빛이에요. 우리는 창조의 빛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가는 곳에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역사를 하고 계세요. 그래서 흑암이 꺾이면서 그 우리의 주위에 있던 사람들이 누구를 통해서든 복음을 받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요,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존재인지 몰라요. 그냥 있는 자체로 축복이에요. 그래서 그 우리 가정에 가서 그냥 있는 자체로 축복이에요. 해방의 빛, 어둠의 세력이 우리 가정을 넘어가는 거예요. 우리 때문에. 창조의 빛, 사단의 세력이 꺾임 받는 거예요. 무릎 꿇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대한민국에 산다는 거, 우리 지역에 산다는 거, 우리 교회에 온다는 거, 이게 얼마나 축복인 줄 몰라요. 대통령이 이 축복을 한다면 우리를 너무너무 위해서 헌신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안 믿는 사람이, 그러니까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하고 정치인들을 기도해야 돼요. 예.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을 하나님이 지금 완전히 꺾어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도하면 돼요. 어떻게 기도하면 될까요?
그렇죠, 그렇죠. 전문 현장에 가서 딱 망대로 설 렘넌트들이 일어나게 해주세요. 그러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싹 꺾이는 거예요. 말하지 않아도, 우리 렘넌트는 말하지 않아도 꺾여요. 왜 그러냐면은요, 이것 때문에요. 생명의 빛으로 계속 넓이 높이 깊이 뿌리내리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지금 응답받는 게 아니고 지금 나를 그릇을 만드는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해방의 빛, 창조의 빛으로 우리 속에 계속 지금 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요, 이걸 먼저 하나요? 지금 하나요? 그래서 우리가요, 기도해야 돼요. 우리가 기도. 자, 기도해요. 하나님이 사랑하사 기도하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계세요. 자, 우리 시작. 하루에 3번 그리스도를 누리는 영적 집중해요. 근데 이게 잘 안 되잖아요. 기도가 잘 안 되고. 왜 그럴까요? 그렇죠. 그래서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가 사단의 머리를 어떻게 했어요? 박살냈어요. 자, 그래서 한번 볼까요? 시작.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하나님이 나의 소리를 들으신대요. 최현우 군. 그래서 아침에 밥 먹기 전에 1분, 1, 2분 걸리니까 조금 하세요. 자, 그래서 뇌가 살아나야 돼요. 뇌가 살아나야지 지혜가 생기거든요. 그리고 영을 살리고요, 몸도 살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777 보좌와 소통되는 시간에, 아침 시간에 나의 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지. 그리고 딱 우리 기도하게요. 일어나면. 자, 그 다음에요. 낮에는요. 낮 시간에는요, 우리가 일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낮 시간에는 또 동영상 볼 수 있는 분은 동영상을 보고요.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하고 함께 계시니까 부족하겠어요? 안 부족하겠어요? 안 부족해요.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거예요. 아, 나 함께 하시지. 그러면서 하나님이 사람을 살리고 내가 하는 일을 살리고 학업을 살리고 현장을 살리는 시간으로 하나님이 역사를 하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요. 자, 저녁에는 어떻게 할까요? 시작. 오늘도 함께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CVDIP를 놓고 딱 기도를 할 건데 먼저 말씀이 생각나도록 시작. 주께서 내 마음을 시험하시고 밤에 내게 오시어서 나를 감찰하셨으나 흠을 찾지 못하였사오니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이다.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만 딱 바라보잖아요.
기도하려고 바라보죠. 우리는 어떤 사람이냐면 완전한 자예요. 완전한 자. 하나님이 우리를 완전한 자로 축복해 주셨어요. 그래서 자, 시작. 하나님 자녀의 영적 리듬을 만들어요. 자, 우리 볼까요? <coughs> 시작. 하나님이 주신 축복으로 망대를 세우게 해주세요. 망대를 세우는 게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문 하는 거예요, 집에서. 그러면 내가 가만히 있어도 어둠의 세력이 무너져서 하나님의 당신의 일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자, 시작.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우리 걱정할 거 있어요? 없어요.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데, 자, 우리가 예배를 마쳤는데요. 기도 잠깐 하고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살피시고 정확한 언약을 주시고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내어주시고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우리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 크게 번성하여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보좌의 축복으로 역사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시공간 초월로 은혜로 함께 하시며 나의 방패 되시니 감사합니다. 말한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내가 받은 응답과 축복으로 세상을 살리도록 삶이 캠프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찬양할 때 사단이 물러가고 우리가 기도할 때 크신 능력 주셔요. 날 위해 죽으시고 날 위해 부활하신 우리 주님 전파할 때 나를 인도하고 응답해 주시는 사랑하는 나의 주님. 우리가 찬양할 때 사단이 물러가고 우리가 기도할 때 크신 능력 주셔요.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사랑부 렘넌트들과 가족들에게 예배를 통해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정확한 언약을 주시고 언약을 성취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인 우리가 복음으로 시작하게 하옵소서. 주님이 주인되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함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237 7천만 사랑부 복음화가 이루어지도록 다섯 분야의 팀이 회복되게 하시고 창조의 빛, 생명의 빛, 해방의 빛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브라함의 은혜 속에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난한 자, 실패한 자, 병든 자 없게 하시고 빛의 경제, 선교 경제, 후대 경제로 아브라함의 축복이 임하게 하옵소서. 하는 일이 번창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이제 기도문 하겠습니다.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복의 근원의 증거가 풍성하게 해주세요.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생각과 마음이 하나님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생각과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생각과 마음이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생각과 마음이 보좌의 축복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생각과 마음이 시공간 초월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생각과 마음이 237 7천만 사랑부 살릴 빛이 되게 해주세요. 여자의 후손이 사단의 머리를 박살냈다. 방해하는 사탄 마귀 귀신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꽁꽁 묶여 떠나가라. 하루 3번 영적 집중하는 기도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이 주신 축복으로 망대를 세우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좀 빨랐나 봐요. 속으로 했어요. 예, 잘했어요. 좀 빨란 것 같아요, 아까. 예. 자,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